안녕하세요, 두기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소녀의 1급 비밀이라는 연애 시뮬레이션 게임인데요. 제가 오랜만에 연애 시뮬레이션 게임을 하니까 굉장히 기대되네요. 그럼 한번 시작해볼게요. 시작! 그것은 <laughs> 평소와 다를 것 없는 어느 평범한 날의 기억. 항상 똑같은 하루, 별다를 것 없는 일상. 사람 사는 게 다 그렇지 뭐. 하고 싶은 것도 되고 싶은 것도 없는 평범한 대한민국의 고등학생. 남들처럼 연애를 하는 것도 아니고 열정적인 취미가 있는 것도 아니었다. 집에 오면 소파에 누워서 TV를 보거나 인터넷으로 웹툰 몇 개를 보고 끄는 게 전부. 연애는 귀찮아. 관심도 없고. 웹툰도 너무 많이 봐서 질렸어. 드라마는 맨날 사랑 타령만 해대고. 아무거나 상관없으니까 뭔가 즐거운 일이 생겼으면 좋겠다. 두근거리는 고등학교 입학식이 끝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 내가 보는 세상은 온통 회색빛이었다. 어쩜 이렇게 재미가 없냐? 이어폰을 귀에 대충 끼우고 들을 만한 노래가 있나 찾았다. 재생 목록에 들어있는 노래들은 너무 많이 들어서 질린 것들 뿐이었다. 고등학교에 입학하고 나면 좀 다 나아지려나? 어릴 때부터 친하게 지냈던 녀석은 연습생인지 뭔지 한다고 얼굴 보기가 힘들었다. 오, 아이돌 연습생인가? 친구도 취미도 목표도 없는 인생이라니 내가 너무 불쌍하잖아. 이번에 판도라 유닛 나온 거 봤어? <laughs> 뭐라고 나오네요. 대화를 지나가는 사람들의 갑자기 들리는 노래 소리에 걸음을 멈췄다. 요즘에 이 노래 자주 들리네. 누가 불렀는지도 모르는데 하도 많이 들어서 이젠 외울 정도라고. 멜로디가 묘하게 중독성이 있어서 나도 모르게 흥얼거리게 되는 곡이었다. 아이돌 노래인가? 들려오는 노래에 귀를 기울이면서 손으로 끼고 있던 이어폰을 쓱 빼냈다. 문득 고개를 들어올린 그곳에는 와, 노래도 나온다. <laughs> 유한은 레오의 마스터마인드? 얼굴이 빨개졌어요. <laughs> 나는 뭔가에 홀린 것처럼 프로모션 영상에 나오는 글자들을 읽어내려갔다. 오! <laughs> 7인조 남자 아이돌 그룹 판도라의 멤버 레오가 작곡한 솔로곡 마스터마인드. 오, 노래 좋다. 그리고 서브 보컬인 유한과 래퍼인 레오가 함께하는 유닛 판도라 R. 숨이 멎는다는 게 바로 이런 걸까? 덕통사고를 당했군요. <laughs> 와우. <laughs> 나는 그날 입덕했다. 레오에게 내 영혼과 통장을 바치기로 결심했다. <laughs> 이 중에 누가 레오지? 3명, 4명, 총 5명? 아, 6명이구나. 소녀의 1급 비밀, 덕후 중에 덕후. <laughs> 바로 오늘이다. 주인공인가봐요. 너무 귀여운데? 눈이 반짝반짝. 내가 애타게 기다리던 날이다. 이날을 오기를 얼마나 기다렸던가. 하루가 지날 때마다 동그라미를 치던 달력은 이미 너덜해져서 쓸 수가 없을 정도였다. 휴, 진정하자, 진정해. 걸어가는 걸음마다 설렘이 묻어났다. 오늘은 바로 판도라의 앨범이 나오는 날이었다. 판도라! 다른 그룹도 아니고 판도라. <laughs> 뛰어갈까? 그래, 뛰어가자. 앨범을 영접하러 가는데 걷는 건 덕후로서의 예의가 아니었다. 나는 커다란 가방과 캐리어를 양손으로 들어올린 채 뛰기 시작했다. 판도라. 룰 브레이커, 문제아 컨셉으로 무대 위를 종횡무진하고 다니는 데뷔한 지 이제 햇수로 2년이 되어가는 남자 아이돌 그룹이다. 내가 심장과 통장을 바쳐가며 사랑하는 최애가 있는 그룹이기도 하다. 처음에 데뷔했을 때만 해도 내가 덕후 노릇을 하게 될 줄은 몰랐다. 분명 컨셉 보고 오글거린다면서 욕이란 욕은 전부 했던 걸로 기억한다. 입덕 부정기였나? <laughs> 내 발등을 내가 찍을 줄이야. 크, 죽어라. 과거의 멍청한 나. 판도라는 첫 등장부터 굉장했다. 사람들의 호기심에 의해 오랜 시간 닫혀있던 판도라의 상자가 열리고 그 안에서 튀어나온 7대 죄악이 사람의 모습으로 실체화된 게 자신들이라고 당당하게 말하고 다녔으니까. <laughs> 세계관이 좀 오글거리네요. 초능력자, 뱀파이어, 외계인부터 시작해서 고대 신화 기반이 나온 것도 신기한데 그것도 7대 죄악이란다. 더 환장할 만한 설정은 자기들이 튀어나온 상자 안에 마지막으로 남은 게 희망인데 그게 바로 팬들이라는 내용이었다. 오늘 좀 멋있는데? <laughs> 난폭하게 날뛰는 죄악들을 희망인 팬들이 진정시키는 역할을 한다는 그런 뭐 그렇다. 설정만 듣고 있으면 과거에 내가 코웃음을 칠만도 했다. 하지만 다들 그렇게 덕후가 되는 거지. 미래의 자기 뺨을 치는 줄도 모르고. 판도라는 데뷔곡 Guilty Pleasure가 폭발적인 인기를 얻으며 큰 인기를 얻었다. 내가 훅 가버린 것은 그 후에 나온 우유한과 레오의 윤희 때문이었지만 가도 아주 제대로 가버렸지. 아무 생각 없이 집으로 돌아가던 중 길거리에서 보게 된 프로모션 영상. 나를 바라보던 눈빛과 귀를 파고드는 강렬한 목소리. 한참을 멍하니 보다 정신을 차렸을 때는 이미 돌이킬 수 없는 덕후가 되어 있었다.
아, 이 사람이 레오인가 봐요. 판도라의 멤버들은 모두 좋아하지만 그 중에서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 바로 제멋대로인 래퍼 레오였다. 최애군요, 최애. 숨막히는 외모에 섹시한 목소리, 심장 떨어뜨리는 눈웃음까지 완벽한 내 최애. 랩도 노래도 작곡도 모두 잘하는 이 세상에서 가장 멋진 사람이었다. <laughs> 완전히 빠져버렸구만. 그룹에서 맡고 있는 제약은 교만, 변덕이 심하고 제멋대로인 트러블 메이커지만 그런 모습까지 전부 좋아하고 있다. 왜냐하면 최애니까. 최애는 최애라서 전부 좋은 거다. 최애가 최애인데 <laughs> 이유가 필요할 리가 없지. 하늘이 왜 파랗냐고 물어보는 거랑 똑같으니까. 허, 허, 죽을 것 같다. 숨이 턱 차오를 때까지 달려간 나는 목적지에 도착했다. 역 근처 대형 서점 안에 있는 음반 매장 콜드트랙스다. 으, 사람 엄청 많아. 안에는 이미 사람들로 북적이고 있었다. 틈 사이로 조심스럽게 들어간 후 앨범을 찾았다. 찾았다! <laughs> 예쁘게 디스플레이된 앨범들이 보였다. 총총 걸음으로 다가가 적혀놓은 소개 멘트를 읽었다. 여기 알바생 진짜 일 열심히 한다니까. 언제 와도 디스플레이도 깔끔하고 적어둔 멘트들도 유용하고 알아보기 쉬웠다. 덕후가 분명해. <laughs> 그러지 않고서야 이렇게 덕후들의 마음에 썩 드는 디스플레이를 할 수가 없었다. 디스플레이 잘하기로 유명하지. 멘트도 정성 들여서 잘 써주고. 담당 직원이 누구인지 궁금하긴 했다. 지나가는 사람 자꾸 물어볼 수도 없는 노릇이고. 3초 정도 고민하다가 앨범 3장을 집어들었다. 이미 예약한 앨범이 한가득이었지만 막상 눈으로 직접 보니까 또 사고 싶었다. <laughs> 더 쓸어 담자. 고민은 길지 않았다. 능숙한 손길로 팔에 앨범을 쌓아올린 나는 계산대로 향했다. 주위를 둘러보니 다들 나와 사정이 비슷하다. 말은 오고 가지 않았지만 묘한 눈짓이 오고 갔다. 끄덕. 씩. 직원이 따로 말하지 않아도 팬들끼리 질서정연하게 서 있는 모습에 감동이 밀려왔다. 하나, 둘, 셋, 넷. 예약한 앨범이 15개니까 5개 정도만 사야지. 부족하면 나중에 또 사면 되는 거고. <laughs> 학생이 돈이 이렇게 많아? <laughs> 안녕하세요. 할인 가능한 카드나 콜드 트랙스의 멤버십 카드가 있으신가요? 아, 핫트랙스 <laughs> 그건가 보다. 콜드 트랙스. 어라? 잘 손질된 머리에 꽃이 흩날리는 미소. 멀리 있어도 반짝반짝 빛이 나는 게 느껴질 정도로 잘생긴 남자였다. 주변에서 깍깍거리던 이유가 여기 있었네. 어쩐지 오늘따라 다들 좀 들뜬 것 같더라니. 문득 친구가 했던 이야기가 떠올랐다. 콜드 트랙스에 엄청 잘생긴 직원이 있다고 했었다. 아까 친구 없다면서. <laughs> 당연히 우리 오빠만은 못하지만 레오는 인간이 아니니까 비교가 불가능했다.
앨범 5개 맞으신가요? 네, 그리고 현장 수령도요. 잠시만요. 핸드폰을 내미자 직원이 바코드를 찍었다. 삑 하는 경쾌한 소리가 울려 퍼졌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총 5장이에요. 작성해서 저기에 있는 상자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캐리어 안에 있는 앨범들을 봉투째로 넣고 있는데 직원이 내게 응모권 5장을 내밀었다. 현장 수령하시는 앨범이랑 포스터는 제가 정리해서 넣어드릴게요. 내게 에코백을 받아든 직원이 솜씨 좋게 포스터들을 쌓는 게 보였다. 엄청 친절하네. 자, 조심해서 들고 가세요. 직원이 두 손으로 공손하게 포스터가 담긴 에코백을 내밀었다. 그의 다정한 미소 뒤에서 앓는 소리가 튀어나왔다. 감사합니다. 싱긋. <laughs> 생긴 건 그렇게 안 생겼는데 일도 잘하고 엄청 싹싹하네. 계산대에서 빠져나온 나는 천천히 응모권 상자 쪽으로 걸음을 옮겼다. 손에 들린 팬사인회 응모권은 총 5장. 예약한 응모한 것까지 합치면 15장이었다. 그 중에 하나는 되겠지 하는 마음이었다. 캐리어를 끌고 걷다가 근처에 놓인 의자에 대충 걸쳐 앉았다. 대충 캐리어에 올려두고 쓰면 되겠지. 나는 손에 꼭 쥐고 있던 응모권을 펼쳤다. 아, 이제 쓰는 거구나. 성, 박, 이름, 두기, 생일, 2월 6일. <laughs> 팬사인회 응모권이군요. 해서 확인해보겠습니다. 확인. 확인. <laughs> 박두기. 됐다. 이제 프롤로그가 끝났나봐요. 아, 이런 의상 세트도 있고. 프롤로그를 마쳤어요. <laughs> 프롤로그가 10분이 넘네. 그러면 1화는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할게요. <laughs> 그러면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